아, 그래? 엄마 먹어.
아니, 육개장.
육개장.
보쌈도 식사로 두 개 먹자. 보쌈도 식사로 두 개 먹어야지. 응. 할게.
오, 너무 맛있게 드시네. 음, 맛있다. 음. 오, 물을 너무 많이 드시네. 맛있게 드세요. 최후의 만찬. 천천히 먹다 먹어.
안 세네.
음, 괜찮지?
이모 애기 잘 낳으세요 해. 누나 애기 잘 낳고 와. 납작아 여기. 애기 잘 낳고 와. 누나 애기 잘 낳고 와. 누나 애기 잘 낳고 와. 납작아, 납작 일로 와. 납작 일로 와. 납작아 일로 와. 누나 애기 잘 낳고 와요. 누나 애기 잘 낳고 와요. 안녕. 납작이 안녕 해줘.
결국 아기가 안 나와서 내일 유도분만을 다섯 시에 일어나서 병원에 하러 갑니다. 최후의 만찬. 금식하고 오라 그래서 두부랑 샐러드 먹고 갈 거예요. 엄청 깜깜하다 근데. 유도분만을 하러 갑니다. 제발 나와주길. 지금 도착해서 옷 갈아입고 소변 검사할 거예요. 마지막이야. 제발 나가.
첫 내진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힘을 아주 잘 빼고 있어서. 심장 소리. 아, 첫 내진이 너무 안 아팠어서 다행이에요. 어차피 해야 되니까 하긴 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긴장한 루피와 나. 나가라, 내 배에서.
아이고 힘 빡 줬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버님 발가락 다섯 있고요. 그리고 여기 다섯. 아, 딸내미 맞죠? 아, 네.
네네, 맞아요.
아까 우리 저기 삼 분 처치하는 동안에 자, 엘리베이터.
네네네.
눈물 나오는 것 봐, 우리 루피 진짜.
진짜 루피 색깔 됐네. 모자도 루피 색깔이야.
응?
아이고 이뻐라.
안녕.
싫대 싫대. 이제 딸 보면 되겠나 이제 엄마.
엄마.
아버님 우리 저기 신생아실 항상.
네.
야, 엄마야 루피야.
애기씨 죄송해요. 울지 마세요.
아이고, 아가야, 아이고.
음. 어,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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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합니다. 어, 미안합니다. 어, 울지 마세요.
아야.
눈물, 눈, 눈물도 나네.
루피야. 엄마야 목소리 들려 루피?
엄마야.
어?
아, 진짜 작다.
우리 같이 살아야 돼.
아.
우리 같이 자라나야 돼.
아버님 이렇게 우리 루피 낳잖아.
진짜?
이런 것도 이렇게 이렇게 막 지금 아닌데.
어, 깨끗하다.
뽀얀해요.
태지 있을 줄 알아.
응, 태지였고 뽀얀하네.
안녕. 안녕?
루피야.
삐 안녕?
어차피 앞에 안 보이죠?
응, 아직은.
아, 귀여워.
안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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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응.
죄송합니다. 안녕. 어, 왜 이렇게 안 나와서 나를 힘들게 하는 거니?
안녕. 안녕.
선생님, 아니 선생님, 사모님 첫인데 잘 난 거예요, 진짜.
아, 그래요?
안녕, 아가야.
응. 우리 또 저녁 때나 날 줄 알았어, 더.
어, 얼굴이 너무 조그매.
안녕.
아고, 아고.
아이고, 우리 애기. 아유. 안녕.
근데 미역국이 엄청 커. 오빠 먼저 먹어봐. 미역국. 어떤 맛인지. 응. 아이고 어떡해. 밥도 한 끼도 못 먹고 기다렸어. 고마워.
맛있네.
아, 자기가 혼자 쉬었다 먹어.
귀가 나야, 완전.
비슷하긴 하네.
귀만 나야.
아니야, 아니야. 귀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뒤집어 까졌잖아.
여긴 똑같은데 여기가 달라요. 여기가 밑에가.
어, 그러게 밑에는 오빠야.
나야, 밑엔 나야.
동그라미. 또 오빠네.
여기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그냥 해주세요.
예.
<laughs>
아이, 누가 그랬어? 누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이고.
가기 싫어.
그러게. 그럼 어떡해. 계속 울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냥 하나 타줄게요.
네.
응. 뽀로로 아니지?
네.
뽀로로.
근데 저 애기들.
아, 뽀로로는 우리 작은 딸내미 세대구나.
그냥 그냥 그 캐릭터를 좋아해요.
지금.
어?
알았어, 알았어. 똥 지려.
아니, 냅둬. 뭐야? 일어난 거 아니었어?
삼육이 근데 정확하게는 이 단이랑 관련은 없대.
이용. 이용. 어, 난 다 잤는데 왜 자라고 하는 거야? 또잉. 자, 씻었나 확인 한번 하고. 발 펴보세요. 네, 쌌어요. 아빠한테 갔다 오라고 해줄게요.
설마 너 불편해? 아이고, 눈을 왜 이렇게 잘 떠? 응. 맘마 먹었어요? 응. 멈췄어? 아, 아버지. 어, 올 건가 보다. 아니네. 응.
아빠 내놔? 음.
어? 무슨 소리? 응. 짜잔. 실려가는 중.
이게 되게 많이 있나? 봐봐. 어, 아직 안 왔네, 애들이.
응? 기분 좋아?
안녕. 안녕 해줘. 세나 안녕. <laughs> 안녕. 안녕.
뭐 저런 게 있어? 백면, 홍면 뭐 이런 게?
면이?
어.
몰라요. 처음 보는데.
연기? 이때는 자꾸 연기할래? 이거 물어. 옳지. 쭈쭈.
공연다기보다는 금방 귀찮아져. 태나. 태나 아빠 왔어. 이태현. 이태현.
울릉도 동남쪽 그거야? 아, 하지마. 아가씨 눈물 안 나요. 울릉도 동남쪽. <laughs> 표정 봐. 응? <laughs> 웃는 거야, 우는 거야? <laughs>
둘 다야, 둘 다. 둘 다 하고 싶어. <clears throat> 울고도 싶고 웃고 싶고.
졸린가 봐. <laughs> 웃는 거야, 우는 거야. <laughs> 웃는 거야, 우는 거야.
둘 다 하고 싶어.
아, 아. 아이고.
오십 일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태나, 오늘도 재밌게 놀자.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휴, 어휴, 괜찮아, 어휴, 괜찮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이 좋아. 예? 뭐야, 뭐야. 그거 같다. 어이, 어. 아이고. 태나, 안녕. 뭐라고? 살려줘!
갑자기 터졌어.
목구멍이 열렸어.
응.
태나. 알겠지요. 마마가 보고 있어요. 어이, 알겠지요. 어이, 그래요. 좀만 더 먹어요. 아이고, 마마 먹고 자야지. 이봐, 엄마, 엄마. 아그, 엄마.
태니 말, 말할 거야? 태니 말할 거예요? 태니 말해볼 거야? 태니 말해볼 거야? 큐! 태니 말해볼까?
어머.
태니 말해볼까?